JS장기투자. 네, 오늘 찍어볼 영상은 제가 이제 미국 주식을 투자한 지 딱 1년이 됐거든요. 그래서 1년을 기념해서 1년간의 수익률은 어떤지, 그리고 이렇게 이 바이러스로 인해서 많은 타격을 받았는데 미국 주식의 회복으로 인해서 JS 장기투자의 1년 수익률은 어떻게 됐는지를 한번 보여드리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됐어요. 그래서 이전에 12월 말에 이제 코스피 저희 한국 주식 수익률도 공개를 드렸고, 그 다음에는 이제 메리츠 자산운용 펀드에 대해서도 한번 공개를 드렸고, 이번에는 미국 주식 수익률을 공개할 영상이에요. 그래서 짧게 한번 제 수익률을 바로 지금 공개해드리긴 했지만 한번 보여드리고, 왜 이런 결과가 나왔을까를 한번 제 스스로도 생각해 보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그래서 미국 주식은 작년 이때 5월 1일 날에 처음 구매를 했었고요. 그때 1일부터 들어갔기 때문에 1일로 지금 설정을 해놨어요. 그래서 1일부터 4월 28일까지로 잡았고요. 1년 조금 안 됐는데 이 기간 동안 수익률은 7.37%예요. 지금까지. 이 바이러스를 맞았는데도 불구하고 저는 7.37%예요. 이 이유는 그때 작년에 2019년 같은 경우는 그렇게 많이 들어가지 않았어요. 사실은 조금 조금씩 들어갔고, 그냥 한 주, 두 주 이렇게 뭐 거의 보초병 수준? 이렇게 정찰병 수준으로 이렇게 꽂아놨다가 이제 이번에 이 사태를 맞으면서 아, 이제 미국 주식을 사야겠다 싶어서 그때 영상에도 제가 많이 올린 것처럼 좀 많이 들어갔고, 그리고 막 여러 가지 분산해놨던 그때 한 15개인가 그 정도까지 됐을 거예요. 근데 그 중에 장기적으로 정말 가져갈 것만 구매를 하자 해서 몇 개는 쳐내고 빼고 해서 만들어낸 게 저번에 올려드린 그 엑기스 영상에 있는 기업들이에요. 그래서 그 기업들만 가지고 가고 있고, 그 기업들을 통해서 이제 이 바이러스 코로나 사태에도 불구하고 지금 4월 28일자 그때 마감 기준으로 7.37% 수익을 얻었어요. 그래서 조금 미국 주식이 한국 주식보다 회복을 잘한 것 같아요, 확실히. 물론 제가 들어간 것 자체가 이제 코로나로 많이 할인됐을 때 들어갔기 때문에 그런 것도 있지만, 제가 사실 2019년도에 그렇다고 막 한두 주주씩만 되게 조금씩만 산 건 아니었거든요. 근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미국 주식을 작년 5월, 6월 이때 들어갔어도 많은 수익을 봤기 때문에요. 특히 뭐 엔비디아나 이런 것들이 워낙 수익이 좋았어가지고 그랬었는데, 지금 이제 이 코로나 사태에 있어서는 가장 유효했다 해야 할까요? 이런 수익률을 낼 수 있었던 가장 큰 근거가 됐던 거는 이제 Fed인 것 같아요. 이제 미준 연방이죠. 그래서 연방이 정말 이번에 완전 엄청나게 돈을 풀었잖아요. 코로나를 대비해서 코로나 때문에 이제 실물 경제가 완전 망가질 거라고 생각을 해서 연준이 엄청난 금액을 투자해서 이제 예전에는 뭐라 해야 될까, 그냥 하늘에서 이제 폭격기에서 그냥 폭탄을 떨어지는 수준의 이런 그런 조치를 했다면 이번에는 거의 뭐 핵 바주카포를 쐈다 이런 말들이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여기다가 이제 돈이라는 달러라는 엄청난 금액들을 딱 담아서 거의 핵폭탄을 날린 거죠. 그러다 보니까 이 주가라는 것도 그 유동성에 따라서 올라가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해요. 특히 보면은 지난 4월 10일 날에 최대 2조 3천억 달러, 우리나라 돈으로 치면은 약 2,800조 원의 유동성을 투입하기로 했거든요. 이게 2,800억도 사실 많은 돈인데 이 미국이란 이 연준 여기는 정말 미친 게 2,800조예요, 조. 그래서 이 조치를 한다고 하니까 트럼프가 이제 파월 연준 의장에게 전화해가지고 제롬 good job이라고 얘기할 정도로 정말 엄청난 조치를 했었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도 많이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떨어졌음에도 불구하고 시점이 좋아서 지금 7%고 계속 뭐 지금 뭐 구글 같은 경우도 엄청나게 오르고 이래서 많은 수익을 낼 것 같아요. 그리고 지금 이번 4월달, 3월달 급여 중에서 미국 주식의 비중이 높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제 수익률 높아지지 않나. 거기다가 미국 주식은 분기 배당이니까 이거는 한국보다도 더 빨리 돈이 늘어나는 과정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해요. 거기다 더불어 만약에 이제 중국이 완전 회복되고 뭐 제가 가진 나이키라든지 애플 제품들을 더 많이 사게 되고 그런 식으로 보복 소비가 일어나게 되고 또 뭐가 있을까요? 미국에서도 이제 만약에 나중에 이제 해결이 돼서 뭐 스타벅스 커피 같은 것도 많이 사 먹고, 저희 한국만 봐도 정말 코로나인데도 불구하고 스타벅스에 진짜 사람 엄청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뭔가 이제 보복 소비들도 많이 일어난다면 지금보다 더 빨리 예전 가격으로 회복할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은 해요. 물론 근데 이제 2분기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2분기 실적이 나오면은 많이 빠질 거예요. 지금보다 분명히. 왜냐면은 예상했던 것보다 더 크게 때려 맞았을 수도 있거든요. 하지만 이런 엄청난 연준의 이런 유동성 그리고 보복 소비 등으로 인해서 미국 주식도 어쨌든 간 시간이 지나면 결국은 회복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거기다가 코스피 같은 경우는 오른 이유가 그거 플러스 증시 대기자금이라 해야죠. 그래서 스마트머니들 특히나 4월 21일 기준으로 예탁금이 45조 2천, 아니, 45조 5,012억 원이래요. 이거는 정말 어마어마한 금액이거든요. 45조가 지금 주식이 떨어지면 살려고 대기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들도 있기 때문에 어쨌든 이제 코스피도 더 빠지지도 않고 계속 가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해요. 거기다가 부동산에 이렇게 투자를 많이 했던 분들도 이번 정권이 좀 약간 부동산에 좀 부정적인 그런 정책들을 많이 한다고 하니까 부동산을 팔고 아마 들어오신 분들도 좀 있을 거라 생각을 해요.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코스피가 이런 실물 경제 타격에도 불구하고 많이 오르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해요. 하지만 2분기 때 실적이 어떤 애에 따라서 조금 또 빠지지 않을까 생각은 하고요. 그러면은 또 저는 저 같은 이렇게 월급쟁이들은 5월 급여를 받게 되면은 또 5월 급여로 투자를 많이 하면은 많이 이득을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정말 이번에 2월, 3월, 4월, 5월은 정말 월급을 아껴 써야겠다 생각을 많이 하고요. 거기다가 5월에는 이제 뭐 재난기본소득이라든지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경기도 지원금 같은 걸 받기 때문에 아무래도 5월에 좀 더 절약을 많이 할 수 있겠죠. 뭐 물론 어버이날이나 이런 게 있어서 조금 돈 쓸 일은 있겠지만 그래도 그 재난지원금이 좀 쏠쏠하기 때문에 그 돈으로 뭐 친구들하고 맛있는 것도 먹고 집에 뭐 필요한 식품도 사고 이러면 되니까요. 좀 돈을 아껴서 5월 달에도 만약에 2분기 실적이 안 좋을 거라고 예상이 나오면 가격이 떨어졌을 때 또 그걸 사면 되는 거죠. 그래서 계속해서 모아나가고 배당도 많이 받고 점점 더 우상향시키는 그런 모습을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미국 주식 같은 경우도 딱 이제 1년을 추렸을 때 7%, 그리고 예전에 19년도 말에 올린 것처럼 한국 주식은 당시에 11% 정도로 올랐었고 메리츠도 한 그때 7, 8%였죠. 지금도 메리츠는 이제 글로벌 헬스케어는 많이 회복을 했더라고요. 플러스 8%인가까지 올랐는데, 그래서 제가 어쨌든 좀 제가 타이밍이 좋았던지 아니면은 좀 시기가 좋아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계속해서 제가 뭐 5년, 10년이든 이런 식으로 장기 투자해서 나간다면은 저는 제가 봤을 땐 저는 실패하지 않을 거라고 저는 확신하거든요. 그래서 그 과정을 유튜브를 통해서 남겨드리는 거고요. 그래서 꼭 구독자 여러분들도 제가 한국 주식을 뭘 하라고 이렇게 막 추천하지 않잖아요. 근데 미국 주식은 꼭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렇게 유동성이 넘쳐나고 이 달러라는 이 기축통화의 힘, 이게 어마어마한 것 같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미국은 아무리 위기가 오더라도 이런 식으로 달러를 찍어내서 자기들의 주가를 부양시키고 올릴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게 정말 참 어떻게 보면 참 믿기도 하지만 이 군사 초강대국 세계 1등 국가라는 이 메리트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전 세계 나라들이 따라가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되네요. 그래서 어쨌든 요번에 이제 1년간의 수익률은 한 7.37%다. 지금까지 이 4월 28일까지 했을 때. 그리고 내년에 또 한번 찍어서 수익률이 어떤지를 공개해 드릴게요. 그래서 복리 효과로 계속해서 늘어나는 모습을 보여드릴 거고요. 이번엔 정말 회전율이 좀 높았어요. 그래서 제가 엑기스 영상 찍기 전에 이제 정리하느라 계속 조금 있던 것들을 다 팔고 사고 이러다 보니까 회전율이 높았는데, 회전율 같은 경우도 저는 무조건 이제 100% 정도 이내로만 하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계속해서 한번 제 실제 자료들을 보여드리면서 구독자 여러분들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긴 시간 동안 영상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